인터픽셀 IPQ2726 화이트 디자인의 QHD 화질이라니 게임도 작업도 모두 만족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인터픽셀 IPQ2726 QHD 화이트 모니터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데스크테리어 효과는 물론 QHD 고화질 IPS 패널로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죠. 100Hz 주사율의 FreeSync, G-Sync까지 지원하니 게이밍 환경에서도 부드러운 화면을 즐길 수 있고 HDR 기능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트와 내장 스피커, 틸트 기능은 기본, VESA 마운트 홀까지 지원해서 공간 활용도도 높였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FHD 모니터에서 QHD로 업그레이드 했더니 화질 차이가 확 느껴진대요. 텍스트 가독성도 좋아지고 이미지나 영상도 훨씬 선명해져서 작업 효율이 쑥쑥. 엑셀 작업할 때 넓은 화면은 정말 편리하죠. 100Hz 주사율은 게임할 때 화면 끊김을 줄여주는 느낌이고 깔끔한 디자인과 얇은 베젤 덕분에 몰입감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OSD 메뉴 조작이 조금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네요. 특히 화이트톤 데스크테리어를 선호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 QHD 해상도 덕분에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이 뛰어나고 IPS 패널이라 색감도 정확하고 선명하다는 칭찬도 있었습니다. 100Hz 주사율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가 덜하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내장 스피커 음질도 생각보다 괜찮다는 평이니 참고하세요.